네, 저는 오늘 어제 부산에 왔습니다만 매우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그 TV를 보기가 싫고 잠이 잘 안 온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에요. 그 이재명 얼굴 보는 게 정말 싫고 그 볼 때마다 혈압 오른다는 분도 많고, 저도 어젯밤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증언을 듣는다고 새벽에 일어나서 4시간 동안 꼬박 들었더만 아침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그런데 부산에 있는 실행위원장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지금 장로님이신데 차에다가 이재명 구속하라를 붙이고 다니시거든요. 그런데 가는 데마다 그 차를 가는데 젊은 청년이 차를 앞에 막고 세우더래요. 왜 세우냐 했더만은 우리가 할 일을 선생님 해주셔서 라고 하면서 커피를 사주더래요. 그리고 주차장에 가니까 너무 일을 열심히 하신다고 주차를 안 받고 그 다음에 옆에서 밥 사주고 그냥 가는 분도 수도 없이 많다 그럽니다. 여러분, 물이요 온도가 100도가 돼야 끓습니다. 그러나 차가운 물에서 점점 뜨거워질 때 그 물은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밖에서 변화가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는 분명히 끓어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대한민국이 타도 이재명을 향해서 끓어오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에 의해서, 우리들의 투쟁에 의해서 이재명은 끌어내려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정권이 끌어내려지는 것은 몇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물이 온도가 오르내리시오. 그 정권을 지탱하는 정당성이 무너져 내릴 때 많은 사람들이 드디어 실체를 알기 시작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내란이라는 온통 거짓말의 장벽이 대한민국을 온통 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거짓말의 구름이 이제 벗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넘겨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됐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재차 한 번 구속되고 지금 7월 달에 다시 구속됐습니다. 넘겨보십시오. 윤 대통령의 구속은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증언이 결정적입니다. 하나는 곽종근 특전사령관이라는 녀석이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한테 전화해서 의원들을 끌어내라고 했다. 그래서 부수고 들어갔다는 증언이고, 또 하나는 홍장원이라는 국정원 1차장이 메모를 통해서 여야 당대표를 추적해서 구속하고 감금하라고 했다는 것이 결정적 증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단죄하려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아예 매장시키려고 생방송했던 그 재판 과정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의 무죄를 알려주는 결정적인 방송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넘겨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우리 김학성 장로가 그동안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부산에서 이야기했죠. 내란 내자도 꺼내지 마라. 내란이 아니다. 그때 당시 헌법 교사들도요 전부 입 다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회에서도 엊그제 장영수 교수가 내란 실체가 없다고 이야기했어요. 잠깐 넘겨보십시오. 여기에 보면 내란이 하나는 영토를 장악해야 되는데 야 영토 장악한 거 없다고 이야기했고, 두 번째 헌법기관을 무력화해야 되는데 그러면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두 가지, 여야 당대표를 체포하라고 했냐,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끌어내려고 했냐, 이것인데 여기에 증거가 없어서 헌법재판소도 내란 혐의로 지금 대통령을 탄핵하지 못했다. 증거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은 장영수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선 내란 전담 재판부로 없는 죄 만들고, 두 번째 법 왜곡죄로 가지고 거기에 저항하는 판사들 집어넣고, 그 다음에 공수처법 개정해서 저항하는 판사들을 수사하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잘 짜여진 시나리오가 작동되고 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정체성 법치를 무너뜨리는 바로 내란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내란의 주범은 이재명이고 그리고 박선원과 간첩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그러면 곽종근 거짓말을 좀 보겠습니다. 넘겨봐 주세요. 곽종근은 윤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의원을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넘겨봐 주세요. 이게요, 자기가 헌법재판소에 뭐라고 증언했냐면 12월 3일 날 계엄하고 12월 4일 0시, 다시 말하면 12시 20분경에 윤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의원을 끌어내려고 했다. 그래서 자기가 부하에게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지금 자기가 헌재에서도 그렇게 증언했어요. 그런데 비화폰, 다시 말하면 이 청와대에 안전을 하는 뭡니까, 경호처가 갖고 있는 이게 서버가 까졌습니다. 그래서 대통령하고 언제 통화했는지 기록이 나왔어요. 보니까 0시 31분입니다.
곽종근은 대통령 지시하기 전에 이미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 하더라도 10분 전에 자기 부하에게 끌어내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게 시간이 안 맞으니까 뭐랬냐면 자기가 아니고 이진우 해외 대통령이 전화해서 일공수 여단장이 이진우의 연락을 받고 의원을 끌어내라 했다고 변명했지만 일공수 여단장은 뭐라냐면 자기는 수방사령관한테 특전사령부인데 왜 수방사령관 지시를 받냐고 거부해버렸어요. 다시 말하면 지금 넘겨보십시오. 이 뒤에 여러 가지 있는데 대통령하고 통화는 0시 31분이고 수방사령관은 0시 32분이면 넘겨보십시오. 이게 지금 통화 기록이에요. 거기에 서버에 나온 겁니다. 다시요. 넘겨봐 주십시오. 그래서 12월 4일 0시 20분경에는 통화한 사실이 없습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은 일공수 여단장에게 0시 20분경에 국회에 들어가서 의원을 끌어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이 부당한 명령을 해놓고 그것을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곽종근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자기 누구에게 친구에게 한 전화가 들통났잖아요. 자기 협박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윤 대통령을 강력하게 내란으로 몰았던 의원을 끌어내라는 윤 대통령의 지시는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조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요. 홍장원 메모가 있습니다. 왜 이 홍장원 메모가 중요하냐면 홍장원은 지금 국정원 1차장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한민국 정보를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가 메모를 했다는 거예요. 넘겨봐 주십시오. 홍장원 메모를 보겠습니다. 홍장원 메모는요, 맨 처음에 홍장원은 헌재에서 지금 보이는 저게 자기가 어두운 데서 국정원 공간 밖에서 밤에 이 여인형하고 통화해서 명단을 불러주길래 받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런 지렁이 글씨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게 1차 메모입니다. 그 다음에 자기 보좌관한테 저 지렁이 글씨를 보고 다시 정사하라고 해서 명단이 나왔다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걸 보고 다시 한글로 쓸 수 있는 사람은 천재이거나 또라이입니다. 이걸 무슨 글씨입니까 이게? 그러자 이번에는 법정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저거는 그냥 예시고 컴퓨터에서 인터넷 다운받아서 한 거라고 다시 말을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홍장원이 1차, 2차 메모가 폐기시키고 3차 메모를 다시 보좌관 보고 기억해서 써라 했고 거기다가 자기가 가필했다는 겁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이 중에서요 가장 중요한 건 잘 안 보이겠지만 정치인들 명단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1차, 2차 검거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가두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지금 헌법기관들 그리고 여야 정치인들을 불법으로 체포하라 하겠다는 지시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요, 넘겨봐 주십시오. 이 우선 홍장원의 메모를 썼다는 시간이 거짓말입니다. 넘겨보세요. 대통령하고 0시 46분에 자기가 사무실에서 통화했다는데요. 넘겨주십시오. 자기는 그 시간에 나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이게요 지금 명단을 받아 적은 시간입니다. 0시 58분에 자기가 공관 공터에서 대화에서 명단을 받아 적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국정원 CCTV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그 시간에 얘는 지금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기가 맨 처음에 지렁이 글씨를 쓴 게 어두운 데서 자기가 썼기 때문에 자기가 지렁이 글씨를 썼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가 또 말을 바꾸면서 뭐라냐면 이 CCTV가 몇 분간의 오차가 있다. 그런데 국정원 CCTV는 오차를 수정하기 위해서 이미 GPS하고 결합되어 있어서 오차가 없는 CCTV입니다. 이 친구의 말은 전부 거짓말이에요. 자기가 바깥에 있던 시간이 안에 있었고 안에 있던 시간이 저는 바깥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결정적 메모를 또 넘겨봐 주십시오. 넘겨봐 주세요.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신의 한수가 위촉해서 이 변희재가 문서 필적 감정을 한 겁니다. 대진감정평가원이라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30년간 필적 감정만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누구 글씨랑 대조하면 가장 중요한 게 아까 가필이라 그랬잖아요. 자기가 홍장원은 자기가 썼다 그러는데 그 글씨가 박선원 글씨인지하고 박선원 글씨하고 대조해 봤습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이 지금 박선원 글씨랑 일치했습니다. 그러면은 홍장원 메모는 누가 써준 겁니까? 바로 박선원이 써준 거고 홍장원은 박선원의 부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넘겨봐 주십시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선원이 기획 내란 조작의 주범이고, 그리고 홍장원이 그에게 딸린 그의 부속이라고 생각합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박선원이 이미 홍장원하고 두 차례 카톡만 자기 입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수많은 연락이 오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넘겨봐 주십시오. 그 다음에 더군다나 홍장원은 박선원이 국정원 1차장 할 때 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선원이 차장할 때 매우 친숙한 관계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홍장원은 박선원이 국정원에 심은 박선원의 사람, 다시 말하면 박선원의 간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거짓말로 온 세상을, 우리 대통령을 지금 감옥에 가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거짓들은 결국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숱하게 싸워왔습니다. 지난 계엄 선포 이후로 대통령 지지도가 11%까지 곤두박질하다가 지금 여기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과 그리고 김학성 장로 그리고 이들이 합쳐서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백성들을 깨웠습니다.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했다고 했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우리들의 호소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지지도가 50%, 60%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 내란의 거짓의 구름이 걷히는 순간, 그 순간 이재명은 마지막을 맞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김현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1억 보상금을 걸었습니다. 오래됐습니다. 김현지 만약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함께 다닌 사람 혹은 김현지를 가르친 선생이 있으면 신고해주면 1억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신고는 하나도 안 나옵니다. 여상원 변호사가 지금 현재 뭐 무슨 초등학교, 고등학교에 앨범을 제공하고 있지만 아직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김현지를 왜 꽁꽁 숨길까요? 첫 번째는 전광훈 목사님 주장처럼 김현지가 북한에서 직파되었을 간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김현지의 역할이 이재명 위에 앉아서 북한의 지령을 전달하는 장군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과거에 전황같이 일하던 북한의 지령을 받는 주사파들이 온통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대통령 심장부에 그들이 들어가 대한민국을 온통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난 탄핵 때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한 흔적이 있습니다. 만일 그때 저 비겁한 국민의힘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승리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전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들은 이제 거짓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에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과 그리고 부산 지역에 있는 시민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지지가 바로 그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유월과 대구포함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마지막 승리를 향해 함께 나아가십시다. 감사합니다.